하나님께서 이 아침에 우리 모두에게 측량할 수 없는 은혜와 축복과 능력으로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꿈을 꾸었습니다. 그런데 보통은 꿈의 내용이 어떤 것인지 알고 그렇게 꿈을 꾸게 되는데, 느부갓네살 왕은 꿈을 꿨지만 자기가 꾼 꿈을 어떤 꿈을 꿨는지 생각이 도대체 나지 않는 것입니다. 얼마나 궁금하겠습니까? 내가 꿈을 꾼 것은 분명한 사실인데 어떤 꿈을 꿨는지 도대체 생각이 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갈대아에 있는 모든 술객들과 또 선량하다라고 하는 사람들을 다 불러 모았습니다. 내가 어제 저녁에 꿈을 꿨는데 도대체 어떤 꿈을 꿨는지 알 길이 없다. 너희들은 나름대로 지혜가 있고 선량하니까 내가 어떤 꿈을 꿨는지 알려달라는 것입니다. 알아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꿈을 해몽을 하라는 것입니다. 아니, 꿈의 내용을 이야기를 해줘야 해몽을 할 텐데 꿈의 내용도 알아내고 해몽을 하라니까 갈대아에 있는 모든 술객들과 지혜자들이 당황스러운 것입니다. 도대체 우리가 왕이 꾼 꿈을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이 꿈의 내용을 아는 부분들은 신의 영역이지 인간의 영역이 아닙니다. 그랬더니 느부갓네살 왕이 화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그러면서 자기 신하들에게 말합니다. 갈대아에 있는 모든 그런 술객들을 다 지혜자들을 죽이라고, 아무짝에 소용이 없다고. 그러면서 왕이 명령을 내렸습니다. 여러분, 당시에 왕권은 절대 권력을 가진 그런 자들이기 때문에 왕이 한번 명령했으면 그 명령을 여러분 어기게 되었으면 죽게 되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졸지에 갈대아에 있는 모든 술객들과 지혜자들이 다 죽게 생겼습니다. 거기에 갈대아에 있는 이 지혜자의 영역에 속한 이 다니엘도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처해져 있습니다. 다니엘의 입장에서는 갑작스럽게 닥친 절체절명의 위기적 순간을 맞게 되어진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위기를 만나게 되었으면 당황하게 되어지고 불안하게 되어지고 떨게 되어지고 위축되어지면서 여러 가지 많은 심리적인 그러한 잘못된 현상을 나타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다니엘은 졸지에 왕의 명령에 따라서 죽을 수밖에 없는 위기적 상황 속에서 어떻게 했는가? 어제 아침 우리가 말씀을 묵상을 했듯이 마음이 불안하고 초조하고 눌려야 되는데 아주 평안하고 담대하고 초연한 그 모습을 가지면서 자기 친구들과 함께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합심해서 마음을 합쳐서 전심전력을 다해서 뜨겁게 간절하게 기도합니다. 이 문제는 인간의 지혜나 인간의 지식에 인간의 능력으로 해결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고 하나님의 영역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해결할 수 있고, 하나님이 함께해 주셔야 풀을 수 있고, 하나님이 역사해 주셔야 극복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았기 때문에 다니엘은 자기 친구들과 함께 기도할 때 여러분 어떤 모습으로 기도했을까요? 그 어떨 때보다도 간절한 그 간절함을 가지고 기도했을 것입니다. 전심전력을 다하여 뜨겁게 기도했을 것입니다. 사력을 다하여 기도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이 그 위기적 상황 속에서 불안에 떨고 염려하고 걱정하고 눌린 가운데 있지 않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간절히 기도하는 이 다니엘의 세 친구들과 함께 올려드리는 그 기도를 하나님이 받으시고 응답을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지혜를 주시고 그 은밀한 것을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십니다. 여러분, 다니엘이요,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느부갓네살 왕이 꾼 꿈의 내용을 알려주실 때, 그 은밀하게 꾼 꿈을 자기가 깨닫게 됐을 때 얼마나 다니엘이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기뻐했는지 몰라요. 여러분, 다니엘은요, 느부갓네살 왕의 꿈의 내용을 알고 그리고 그 어떤 뜻인지 해몽을 할 수 있는 이런 지식과 능력을 주셨기 때문에 감사하기보다는 나의 기도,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을 묵상하면서 다니엘이 온 마음을 다하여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을 찬송하고 경배하고 감사하고 영광 돌리는 다니엘의 모습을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다니엘은요, 이제 느부갓네살 왕이 어떤 내용의 꿈을 꿨는지를 하나님께서 알게 해주심으로 말미암아 알게 되었습니다. 그 꿈을 해몽할 수 있는 능력도 하나님이 허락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문제의 해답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요, 언제나 당당합니다. 자신만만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학생들이 공부를 잘하려 그러면 선생님하고 친해야 되는 거예요. 선생님하고 친하다 보면 선생님이 가끔씩 흘려주는 문제가 있어요. 답을 알려주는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다른 친구들은 문제에 대해서 아주 이렇게 힘들어하는데 내가 어느 정도 정답을 알고 있으면 당당합니다. 자신만만합니다. 시험지 왜 빨리 안 오냐? 시험지 빨리 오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답을 알면 당당합니다. 자신감이 있습니다. 이 다니엘은요, 느부갓네살 왕의 꾼 꿈의 내용을 알고 해몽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기 때문에 여러분, 당당하게 느부갓네살 왕 앞에 나갑니다. 왕이시여, 내가 왔습니다. 너가 누구냐? 다니엘입니다. 어떻게 왔냐? 왕께서 꾼 꿈의 내용을 내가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꿈의 해몽도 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너가 알 수 있겠느냐? 네, 사람의 지식이나 사람의 지혜나 어떤 점술이나 어떤 신비함이나 이런 것을 가지고 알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내게 알게 해 주셔서 내가 알게 됐습니다. 여러분, 다니엘이요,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나에게 알려주셔서 내가 알게 됐습니다 라고 말할 때 그냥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알게 해 주셔서 알게 됐습니다 라고 그렇게 소극적으로 죽어가는 목소리로 그렇게 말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당당합니다. 큰 소리 쳤습니다. 자신만만했습니다. 의기양양했습니다. 큰 소리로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알려주셔서 알게 됐습니다. 이 은밀하게 꾸신 꿈의 내용은 장차 왕과 왕의 나라의 앞날과 장래에 대한 꿈입니다. 그 꿈의 내용이 어떤 것이냐? 내일 아침 본문입니다. 내일 아침에 큐티하면 알 수 있습니다. 신상에 대한 부분들입니다. 장차 왕과 왕의 나라의 앞날과 장래가 어떻게 될 것인지 하나님이 미리 왕에게 꿈을 통해서 알려주신 것입니다 라고 다니엘이 꿈을 이야기해주고 그리고 내일 아침에 해몽을 해주는 이런 모습을 볼 수 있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절체절명의 위기적 순간을 맞은 이 다니엘이 어떻게 그 위기를 잘 극복했는가 하는 것을 보면서 우리가 많은 생각과 많은 깨달음과 많은 도전을 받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인생을 살다 보면 예기치 않는 가운데서 크고 작은 문제를 만날 수 있지요. 위기적 순간을 맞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개인적으로 그러하고, 가정적으로 그러하고, 공동체적으로 그러하고, 국가적으로 또 그러한 것을 우리가 작금의 사태를 보면서 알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한 주간 큰 슬픔 가운데, 우울한 가운데 지났습니다. 갑작스럽게 아내와 딸과 그리고 처제들이 어디 이태원에 놀러 간다고 갔는데 조카만 살고 아내도 죽고 딸도 죽고 자기 처제도 죽는 이런 어려움은 전혀 예상할 수 없는 이런 어려움들이죠. 그렇게 온갖 정성을 다해서 아들을 키웠고 딸을 키웠는데 제대로 한번 펴보지도 못하고 희생을 당한 이 나라의 젊은이들 십 대, 이십 대들을 보면서 우리 모두 남의 일 같지 않습니다. 그들이 우리의 아들이고 우리의 딸들인 것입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그럴 수 있고 이럴 수 있는 이런 문제를 만날 수가 있습니다. 목사님, 내가 뭘 잘못했길래 내 인생은 이렇게 꼬이고 이렇게 힘들고 이렇게 어렵습니까? 우리 가족의 조상대들은 무슨 죄가 이렇게 많아가지고 이렇게 힘들고 어렵고 고통스러운 이런 문제를 우리가 맞을 수 있습니까? 나름대로 열심히 신앙생활 했는데 우리가 속해 있는 공동체의 크고 작은 문제들이 왜 이렇게 많이 생깁니까? 이 나라는 도대체 왜 이렇게 잠잠하려고 그러다, 그러다 보면 또다시 큰 문제가 생기고 온 나라가 힘들고 어려운 이런 문제들을 우리가 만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답이 뭡니까? 이 세상에 살고 있는 인생들에게는 그러한 일들을 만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다니엘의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던져주고 있는 메시지입니다. 내가 불안하고 불안전하고 그도 불안전하고 온 세상이 불안전하고 어둠의 세력들이 끊임없이 역사하고 끊임없이 하나님의 사람들을 괴롭히고 공격하고 도전해 오기 때문에 그럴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끊임없이 시험을 치르시고 연단하시고 이 고난과 고통을 통해서 하나님의 또 다른 어떤 의도와 계획이 있으시기 때문에 인간이 살면서 숱한 어려움과 고난과 고통을 겪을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의 삶에 있어서 이 땅에 누구에게나 찾아오는 이 다니엘의 고난이 우리의 고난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고난이 없고 문제가 없고 그리고 위협이 없고 사면초가가 없는 것은 영원하신 완성된 하나님의 나라뿐인 것입니다. 이 땅에는 누구에게나 그럴 수 있고 저럴 수 있다는 거죠. 그럴 때 문제는 그 문제를 만났을 때, 어려움의 상황에 처했을 때 어떻게 하나님의 사람들이 대처하고 극복하고 감당해 가는가가 중요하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개인적으로, 가정적으로, 공동체적으로, 국가적으로 찾아오는 숱한 이 어려움의 문제, 위기적 문제, 환난의 문제, 고통스러운 문제를 맞게 되었을 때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결해 갔습니까? 풀어갔습니까? 극복해 갔습니까? 인간적인 감정과 분노를 가지고는 해결될 수가 없는 것이죠. 사람들의 지혜나 지식과 능력을 가지고는 극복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들은 문제가 주어지게 되었으면, 환난과 고난과 고통과 시련을 만나게 되었으면 만왕의 왕 되시고 만주의 주가 되시고 전능하시고 온 천지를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께 가지고 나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뭡니까? 기도 아닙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최고의 복은 뭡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 문제를 가지고 있을 때 그 문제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나가 기도할 수 있다는 것이 여러분 최고의 축복인 줄로 믿으시면 아멘. 어떨 때는요, 문제를 만났을 때 그 문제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나가, 보좌 앞에 나가서 주여, 내게 이런 문제가 또 다시 생겼습니다. 내가 능력으로, 경험으로, 어떤 지식으로, 실력으로 해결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이 아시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알게 해주시고 하나님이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이 풀어주시기를 바랍니다라고 절박한 심령을 가지고 간절히 기도할 때 순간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야, 행복하다. 야, 기대가 된다. 나는 해결할 수 없지만 내가 모든 것의 모든 것 되신 하나님께 문제를 가지고 나가 아뢰 수 있고 기도할 수 있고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면 그 응답을 받아 누릴 수 있는 이 놀라운 특권은 하나님의 사람들에게만 주어진 특권인 줄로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도하는 시간이 행복한 것이고, 기도하는 시간이 즐거운 것이고, 기도하는 시간이 축복의 시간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세상 사람들처럼 어떤 문제를 만났을 때 불안에 떨거나 위축되거나 눌려있거나 좌절감에 사로잡혀서 어쩔 줄 모르는 그러한 자들이 아니라 문제가 생기면 주님 앞에 나가는 거예요. 따라서 합니다. 문제가 생기면 기도하면 된다. 할렐루야. 있습니까? 문제가 생기면 기도하면 되는 거죠. 여러분, 지금은 하늘나라 가셨지만 부산의 수영로교회 정필도 목사님은요, 그분이 논문을 근거로 해서 책을 한 권 썼어요. 교회는 기도로 된다, 목회는 기도로 된다, 이런 어떤 제목의 책입니다. 이분은요, 부산에 전혀 연고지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그냥 하나님이 가라고 그래서 부산에 가서 개척을 하면서 부산에서 최고의 큰 교회, 우리나라에서도 몇 번째 꼽히는 이런 교회를 목회를 하면서 그렇게 사역을 하셨는데, 문제가 생기면 무조건 그 문제를 가지고 강대상에 올라간다는 거예요. 해결될 때까지 문제가 생기면 이불 보따리 싸가지고 강대상에 올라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교회가 그렇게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목회는 기도로 된다는 거예요. 목회뿐입니까? 우리의 개인의 건강이나 우리의 앞날과 장래나 우리의 자녀들의 문제나 우리의 그 생업터에 대한 문제나 우리의 다락방의 문제나 교회의 문제나 이 나라의 문제는 여러분, 아무리 정치 지도자에게 기대를 해봐도 우리의 기대치에 못 미치는 것을 우리가 실감하지 않습니까? 어느 정권이 들어서도 우리의 기대치에 만족을 주거나 백 퍼센트 충족을 주지 못합니다. 앞으로도 마찬가지예요. 어느 나라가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만이 온전하시고 하나님만이 완전하시고 하나님만이 온전하게 해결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문제가 생기면 주님 앞에 나가는 거예요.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왔습니다. 하나님께 이 문제를 올려드립니다. 하나님의 문제로 삼으시고 하나님이 해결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라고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반드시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세상 사람들처럼 염려하거나 불안에 떨지 않습니다. 위축되지 않습니다. 눌리지 않습니다. 쫓기지 않습니다. 절망하지 않습니다. 그저 문제가 생기면 아, 하나님이 또 기도하라고 말씀하시는구나. 기도의 무릎을 꿇자. 나의 기도의 무릎이 낙타의 무릎이 되도록 무릎을 꿇자. 또 다시 마음을 조아리자. 또 하나님 앞에 나가서 울부짖자. 또 하나님께서 기도하라고 이런 시련과 이런 아픔과 이런 상처와 이런 크고 작은 문제를 하나님이 허락해 주셨구나. 기도하면 되지 뭐. 여러분, 우리에게는 놀라운 축복의 그 통로가 있습니다. 이것이 기도인 것입니다. 나는 우리 온사랑의 성도님들이 문제가 생기면 그 문제에 사로잡히지 말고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여 응답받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니엘처럼 기도해 보십시다. 여러분, 다음 주 한 주간 우리가 다니엘서 이어서 말씀을 전하면서 기도하려고 그럽니다. 본문들이 너무 좋기 때문에 특별한 본문들보다도 다니엘서 연속해서 쭉 말씀을 살펴보면서 다니엘이 어떻게 시대적 어려움의 환경 속에서 기도하면서 믿음으로 잘 극복하고 해결해 갔는지를 살펴보면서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해 보려고 그러는 것이죠. 한 주간 우리의 마음과 육체를 잘 관리해서 특별 새벽 부흥회를 통하여 더 많은 문제를 가지고 더 많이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더 많이 응답받을 수 있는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다니엘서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뭡니까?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신다는 겁니다. 다니엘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신 하나님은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믿음을 가지고 간곡히 기도하는 모든 기도를 들으시고 반드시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의 말씀에 보면 구하라 그리하면, 빨리 대답을 하세요. 구하라 그리하면, 찾으라 그러면 문을 두드리라. 내 입을 넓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할렐루야. 하나님은요 지금도 살아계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한번 여러분의 삶의 뒤안길을 뒤돌아보십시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했을 때마다 응답하지 않았던 영역이, 그러한 문제가 무엇이 있는가? 지나고 보면 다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고 다 이루어 주셨어요. 어제 오후에 우리 기독신문 기사가 와가지고 우리 선교팀장 인창인 장로님과 함께 대담을 했어요. 이런저런 질문을 주고받으면서 이제 십일월 중순에 기독신문에 대서특필하게 기사가 될 텐데, 쭉 이렇게 이제 말씀을 같이 나누면서 우리 교회가 선교를 하고 농어촌 교회를 돕고 그러면서 쭉 사역한 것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 개척하면서 하나님 어떤 교회를 하나님이 원하십니까? 라고 그렇게 꿈꾸면서 그림을 그리면서 청계산에 올라가서 교회가 생기기 전에 기도했던 기도의 내용이 보니까 지금 뒤돌아보니까 다 그때 청계산에서 교회를 꿈꾸고 교회를 그리면서 교회에 대한 청사진을 그리면서 올려드렸던 기도가 다 응답이 되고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얼마나 감사했는지 몰라요. 여러분, 여러분의 작은 신음소리도 이 아침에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게 되면 하나님이 반드시 기억해 두셨다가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가장 좋음으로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왜 우리가 이 새벽에 주님 앞에 나와서 기도합니까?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기를 원하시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시고 우리 모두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 아침에 새벽 천국을 뚫고 주님 앞에 나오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응답의 하나님이세요. 좋으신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은 너무나 놀라우신 하나님이세요. 왜? 우리의 기도를 다 들어주시고 응답해 주신 하나님이에요. 여러분, 기도 응답의 맛을 본 사람들은요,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요. 기도 응답의 맛을 보지 못한 사람들은요, 기도하면 힘듭니다. 또 새벽 기도냐고, 또 특새냐고, 일 년에 한 번만 하면 되지 특새는. 그래서 특별한 거지 또 하냐고. 그러나 기도의 응답의 맛을 본 사람들은 목사님 특새 끝나고 났는데 언제 합니까? 왜? 기도의 맛을 알기 때문에 그래요. 나는 우리 온사랑교회가 기도의 맛을 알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응답의 하나님이세요. 이걸 다니엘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니엘의 느부갓네살 왕의 꿈을 해몽해 주는 이 과정 속에서 우리에게 주는 놀라운 교훈이 뭡니까? 하나님의 사람들은 언제나 영적으로 무장해서 어떤 위기를 만나고 어떤 어려움을 만나도 담대하게 태연하게 초연하게 잘 대처하면서 그렇게 문제를 풀어가야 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영적으로 충만하고 무장이 되어진 사람들은 웬만해서 불안에 떨지 않습니다. 위축되지 않습니다. 놀라지 않습니다.
영적으로 충만한 사람들은 늘 초연합니다. 태연합니다. 자신만만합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지. 하나님이 도우시면 반드시 될 수 있고 풀 수 있고 승리할 수 있다. 나는 우리 온사랑교회 성도님들이 늘 영적으로 충만하고 성령이 충만하고 은혜가 충만하고 진리가 충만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떤 문제가 와도 어떤 위기가 와도 거기에 사로잡힌 것이 아니라 내 안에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극복할 수 있다. 그래서 할 수 있습니다. 하면 됩니다. 해봅시다. 이런 당당함을 가지고 모든 문제를 극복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요, 다니엘이 우리에게 주는 놀라운 교훈이 뭡니까? 하나님의 사람들은요, 누구 앞에서든지 하나님을 증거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져야 한다는 교훈입니다. 여러분, 느부갓네살 왕이 누굽니까? 바벨론 제국의 대왕이 아닙니까? 우상을 섬기는데 앞장선 사람이고 자기를 신상화했던 그런 왕이 아닙니까? 그런데 그 느부갓네살 왕에게 나가서 당당하게 다니엘이 말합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알게 해주셔서 알게 되었노라. 인간의 지식이 아닙니다. 인간의 지혜가 아닙니다. 인간의 실력이 아닙니다. 인간의 신령함이 아닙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알게 되었습니다. 당당하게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증거했습니다. 이 말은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은 온 천지 만물을 주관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입니다. 왕의 왕이 되신 분이 하나님에 계신 하나님 왕이십니다. 이걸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왕 앞에 당신 위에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당신의 왕이십니다. 그 왕께서 알려주셔서 알게 됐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놀라운 신앙입니까? 얼마나 우리가 본받아야 될 모범적인 모델적인 신앙입니까? 여러분, 어떤 친구 앞에서도 어떤 지인들 앞에서도 조금만 나보다 낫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앞에서도 당당하게 하늘에 계신 하나님, 성부 하나님을 내가 믿습니다. 성자 예수님을 내가 믿습니다. 성령 하나님을 내가 믿습니다 라고 말하지 못하는 우리에 비해서 다니엘은 그렇지 않습니다. 누구를 만나도 언제나 어디에서 어떤 상황 속에 있든지 간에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소개하고 전파하고, 그리고 여러분 당당하게 외쳤던 이 다니엘의 그 믿음의 용기, 믿음의 야성, 믿음의 그 태도, 믿음의 그 자세를 보면서 여러분, 우리가 새생명 축제 이제 다음 주간 아닙니까?
곧 다가왔습니다. 우리도 우리의 브이아이피들에게 우리가 전도해야 될 대상들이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당신의 하나님이 될 수 있습니다. 십자가의 예수님이 당신의 구세주가 될 수 있습니다. 예수의 생명복음을 다니엘처럼 당당하게 증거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셨어요. 우리가 증거하고 외침을 통하여 수많은 영혼들이 주님 앞에 돌아오고, 느부갓네살 왕이 다니엘이 외친 그 외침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굴복하고 하나님 앞에 항복했던 이 놀라운 승리가 오늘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 주어진 승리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며.